이게 뭐라고. 안녕하세요. 무슨 말 해야 돼? 근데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 진짜 긴장이 너무 많이 돼서 막 손에 막 원래 땀이 없는데 막 땀나고 지금.
아이크.
손을 살포시 내려놓고 숨을 크게 쉬세요.
저는 사실 치마도 입었거든요? 그냥 짧습니다. 아, 이거 맞아, 노래방에서. 기억력 대박인데? 어떻게 알았어?
장미의 색깔 매칭한 치마까지 너무 이뻐요.
사실 별 생각 안 하고 입었거든요? 원래는 제가 잠옷 바지를 입으려고 했는데 막내가 그건 좀 아닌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.
아이크.
캠을 켰는데 장미 요정님이 있네요.
저 진짜 표정 관리 안 돼서 그러는데 <laughs> 주접 안 해주시면 안 돼요?
아이크.
혹시 머리에 버섯은 어디서 따오신 거죠?
사실 캠방을 제가 오랜만에 킨 이유가 뿌리가 자라기 시작해요. 진짜 실제로 보면 지금 뿌리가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이거 하려면 제가 엄마 뵈러 겸사겸사 광주 갈 때 그때 하려고 하는데 한참 남았어서 더 자라기 전에 좀 보여주려고.
예쁜 모습을 보여주려고.
그렇죠? 방금 뭐 한 거야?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 캠방을 했을 때 술 먹방을 하면 진짜 좋을 텐데, 그죠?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밖에 못 봐요. 아, 가리고 마시고 하면 되잖아, 그지? 빨대로 먹으라고?
방금 주먹 올린 건 찐텐인데.
오자마자 천사가 보여.
표정 연습부터 해야겠다.
방송 보러 왔는데 요정이 있으시네요.
감사합니다. 진짜 술 가져와야 되나? 너무 할 게 없는데. 맥주 남긴 했는데 저 맥주 그렇게 안 좋아해요. 배만 불러서.
평소 하던 노가리도 좋아요.
그래요? 아니, 살짝 술 마시면 덜 긴장되지 않을까?
이 세계에도 요정이 있긴 했군요.
감사합니다.
Later.
블루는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맛있어요. 저는 맛있게 먹는 와인입니다. 슝. 한 잔에? 그래요? 짠. 이걸 가리고 먹어야 돼서 이해해주세요, 여러분들. 헛! 와, 오랜만에 마신다. 맛있어. 다 마셨어요. 첫 잔은 원래 원샷 아닌가요? 나는 <laughs> 이렇게 소주 아니냐고? 그런 게 어딨어. 원래 저 머리띠도 있었거든요? 아니요? 내 건가? 아니옵니다. 아직 아니라고 합니다. <gasps> 아니요? 좀 덥긴 해서. 뭐 왜 이래. 표정. <gasps>
한 번 더.
아, 이것도 제 것이 아닙니다. <gasps> 아, 네? 제 거 맞는 것 같은데? 제 거 맞는 것 같아요. 허당당당.
그 치마 갈망인가요?
이거요? 아, 너무 <laughs> 너무 이렇게 올려버렸어요, 제가? 아하. 어차피 안 보이잖아. 순간 놀랬어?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너무 웃겨.
팔 떨어진다.
아, 야, 야. 짠. 빨리 마셔! 마셔! 아이, 끊었어, 끊었어. 진짜 끊어 먹었어, 진짜 끊어 먹었어. 근데 원래 제가 한 번 마실 때 원래 술 잘 못 마시는 사람들이 소맥 마시는 거 알죠? 이렇게 소맥으로 마시다 보니까 항상 절반은 마시거든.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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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절반이라서.
자희님 좀 이따 짠할 때 위대한 개츠비처럼 짠 해주실 수 있나요?
럭키박스? 1, 2, 3, 4번 중에서 1번. 아, 뭐야. 아, 적시야.
아!
아까는 장미 덕분에 귀여웠는데 지금 뭔가 되게 멋있네요.
진짜? 고마워. 제가 근데 이렇게도 잘 안 있어요. 집에서는 이렇게 있는데 좀만 하면 여기 막 쇄골 보인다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그림자 져가지고 안 보이는데.
No! God, please, no!
숭해?
표정.
표정. 히잡 쓰고 그래. <laughs> 아, 안경? 응? 럭키박스가 왔습니다. 3만원인데 이 중에서 뭘 골라야 되지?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3번. 오! 아, 예! 맞아. 척척 박사님은 뭐든 다 알고 계셔. 이거 꽉 나오면 진짜 운이 안 좋은 거예요? 4번. 제발.
안녕하세요.
아니. 2번. 저 이번에 장갑 25강 붙었어요, 여러분들. 아니요, 장기 88%. 설마, 설마. 오! <laughs> 혹시 몰라서 4번까지 해놔셨어. 너무 이렇게 있어야지 수건 하나 걸쳐요? 수건? 그러면 제가 수건을 가져와 볼게요. 아, 기다려봐.
Later.
우리 이때 썼던 건데 어때? 괜찮은데? 얼추 괜찮은데? 오? 왜 이렇게. 2번! 마지막이에요? 한잔 회원 마셔! 예.
아이쿠.
귀가 클수록 복귀래요. 그리고 오글거리겠지만 엘프귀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
허허허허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